FBS 습격사건, 바다를 사랑하는 남자, 그리고 수협의 아들 개그맨 정범균입니다. 여러분, 제주도 바다입니다. 제주도 바다. 제주도 바다 냄새가 벌써 달라요. 여러분, 냄새 느껴지시죠? 오늘 이 제주도 한림 쪽인데 이 한림 수협이 58년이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 아버지랑 거의 같은 세대 수협인데 어떤 일을 또 하고 계시고 과연 이 코로나 시국에 잘들은 지내고 계시는지 제가 한번 오늘 좀 습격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주도 오니까 신이 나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혼자 없어 예. 한림수협 FPC, 저기도 한림수협 위판장, 여기도 한림수협, 뭐 온통 한림수협이에요. 온통. 제가 수협 다닌 역사 이래 이렇게 수협이 다 써있는데 처음 봤어. 뭐 지금 뭐 온통 수협이에요. 자, 여기에요. 한림수산업 협동조합인가? 잘 써있잖아요. 58년 됐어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앉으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아, 우리 FBS 습격사건 가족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하하, 예, 반갑습니다. 저는 한림수협의 경제상임이사 이치형이라고 합니다.
이 한림수협은 58년 됐다고 들었어요.
예.
이 자랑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수협은 이제 연속한 10년까지 연속해서 1,000억 이상의 입항고를 또 올렸고,
일단 10년 이상 1,000억 올린다라는 건 어떻습니까? 이게 다른 우리 수협에서도 가능한 겁니까? 아니면 한림에서만 지금 가능하고 있는 겁니까?
물론 연속이란 부분은 몇몇 조합이 되진 않습니다.
그럼 직원들도 자부심이 좀 있겠어요?
요즘 X세대라 해가지고 그런가요?
저 너무 옛날 얘기 아닙니까? X세대는. 네.
예. 그럼 Z세대인가요?
아, 오렌지족인가요?
너무 어리고. 예. <laughs> 하여간 우리 직원들은 이제 입사하면서부터 한림수협이란 브랜드 자체를 인식하고 입사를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자부심이 우선 있고, 그리고 그에 따른 또 브랜드 충성도도 만만치 않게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정말 한림수협에 대해서 자긍심 갖고 근무를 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직접 만나서 겪어봐도 되겠습니까?
예. 네. 세세하게 관찰해 보십시오. 예.
그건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혼자 없어, 예. 예, 습격악수다, 습격악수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오까?
예, 날씨 너무.
맞습니까? 안녕하오까?
아니, 처음 듣는 말입니다. 안녕하오까는. 예, 예.
아, 그래요?
예, 안녕하십과 보통, 예.
인터넷으로 배워가지고, 인터넷에.
아, 예,
우리 한림수협 총무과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아, 예, 저는 이제 조합원 담당과 함께, 예, 보안 전산 뭐, 요 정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수협이 전국에 다 있잖아요. 사실 전국에 저도 다 다니고 있는데 제주도에서만 나는 게 제가 알기론 갈치, 옥돔.
예. 예. 예.
제주도에서 유명한 게 옥돔, 갈치, 그 다음에 다금바리. 또 다른 것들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어요?
우선 대표적으로 조기,
아니, 조기는 저쪽 아니에요? 영광.
영광 유명합니다. 영광 조기, 예, 저도 참 좋아하고 맛있는데 전국에서는 이제 최대 생산지가 저희 한림수협입니다.
예. 예. 아, 진짜요?
아, 예. 조기를 잡는 배인 그 유자망인 배가 저희 한림수협에 이제 가장 많이 있어가지고
야, 영광에서 지금 이거 보신다면 아니다 하면 저희에게 반박하십시오. 저희가 영광으로 또 찾아가겠습니다. 최대.
생산지라는 말씀이고요. 예, 영광굴비 사랑하고요.
네.
예, 참 맛있습니다.
네. 상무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유, 저 한림수협 주상무 김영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이 인터뷰를 사투리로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키마씨.
김하씨.
예, 그렇습니까? 이라는 뜻이죠, 이게.
한림수협 자랑 좀 부탁수다.
많이 있수다. 많이 있는데 아무래도 생산자들이 어획해온 수산물을 언제든 어떤 물량이든 다 처리할 수 있다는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게 저희들만의 장점이주마시.
이런 어민분들이 힘들다고 하소연할 때는 어떻게 또 위로를 해주세요?
저희들이 제반시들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축제라든가 이렇게 소비 촉진이라든가 아니면 판로 이런 자구책을 굉장히 노력 많이 하고 있어요, 저희들도.
풍어제 드릴 거예요?
아, 예.
나 기독교인데?
약속합니다. 예.
아, 나 기독교라니까. 나 아빠가 목사님이요.
그거는 종교라든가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저희들이 어업인들이나 조합원들을 위해서 하는 거지 종교를 따져서 하는 게 아니라 용왕님께 드리는 거고.
아, 근데 이렇게 말씀을 또 잘해주시니까 내가 할 말이 없네. 또 믿고 맡길 따라갈 수밖에 없네.
근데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바쁘십니까?
예, 좀 바쁘냐.
역대 인터뷰 중에 가장 바쁘신 분입니다.
아니요, 지금 바쁜 건 제가 바쁜 사람은 아닌데 지금 이게 급하게 처리해야 할 게 있어가지고.
네. 아, 지금 무슨 급한 일이에요, 이게 지금?
아, 저 읍사무소 가가지고 뭐 땡 와야 돼가지고.
FBS 습격 사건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일단 인사 한번 부탁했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 한림수협 홍승보라고 합니다.
한림수협에서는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전 시설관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인터뷰라기보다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자, 제주도에서 나는 방어. 방어는 몇 센치 이상 돼야 잡을 수 있을까요?
30cm?
정답!
예, 찍었습니다.
오, 어떻게 하셨지? 그러면 참돔. 제주도 하면 참돔인데 몇 센치 이상 돼야 잡을 수 있을까요?
참돔? 참돔? 25cm.
비슷했습니다. 24cm.
아,
얼추 이걸 어떻게 아시지? 그럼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 문제 맞추면 바로 출발하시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제주 갈치는 과연 몇 센치 이상 돼야 잡을 수 있을까요?
같이 봤는데 이거 18cm.
18cm.
네.
정답!
오케이.
동사무소 출발!
네, 가보겠습니다.
면사무소 출발! 출발, 출발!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진짜 제대로 된 습격 사건 정신이 없습니다. 다른 곳으로 가수다! 빨리 가수다, 가수다!
계장님, 제가 이제 다른 곳을 가야 되는데 다 한림수협, 다.
예. 네. 예, 그럼 제가 가면서 이 많은 건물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저희가 그 작년에 해양수산부에서 선정한 대한민국에서 가장 깨끗한, 가장 우수한 위판장으로 선정된 저희 한림수협의 위생위판장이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 넘버원 위판장.
넘버원 위판장입니다. 예.
You're still my number one. 날 찾지 말아줘. 야, 위판장 맞습니까?
예, 위판장 맞습니다. 이 냉방시설을 다 해놨습니다. 이 내부 온도를 수산물 선도에 가장 적합한 온도로 사계절 이제 유지를 하고 있고, 어가 유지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우리 갈치들한테 이왕 잡힐 거면 한림으로 오라고 좀 한마디 해주세요.
아, 예. 갈치들아, 어차피 잡힐 거면 특히 그 불법 그 중국 어선 이런 데 잡히지 말고 대한민국 어민, 특히 우리 한림수협 어민들에게 많이 잡혀줘. 미안한 얘기네. <laughs>
그래, 갈치들아, 이왕이면 어망 보고 들어올 때 제주 한림 어민 여러분들한테 와주길 바란다. 아, 이제 우리가 찾고 있는 FPC 건물은 또 어딥니까?
예. 지금 바로 이제 도착했습니다. 예.
아, 여기군요.
예, 여기가, 예, 맞습니다.
FPC 사무실. 명물, 난 이 사람을 좀 추천한다. 한 몇 분 좀 추천해 주시죠.
예, 우선 이 FPC 소개는 저희가 이제 많은 전국 단체에서 이제 견학을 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설명을 해주시는 유통홍보 과장님이 따로 계시고요.
유통홍보과장님 만나야 되고.
마침 그 부서에 명물이 또 있습니다.
네. 아, 여기 또 우리 한림 FPC에.
예, 예, 뭐 지역 사회에서도 아주 유명한 그런 직원인데요.
아, 그래요?
춤도 잘 추고, 춤도 잘생겼습니다.
춤도 잘 추고, 잘생겼고,
잘생겼고 키 작고 목이 조금 없어요.
거북이에요.
<laughs> 아니, 예, 저 참 좋아하는, 예, 그런 직원 친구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아, 우리 한림수협 유통홍보과의 자랑이라고 많이
예.
네.
들었습니다. 일단 우리 FPS 가족 여러분들께 까불면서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한림수협 FPC 얼굴 마담을 맡고 있는 계장 조태양입니다.
<laughs>
네.
아, 우리 조태영 이장님. 아, 이게 진짜 분위기 메이커시네. 아니, 근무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근무한 지는 10년 됐고요. 수협 들어온 지는 10년 됐고, 이 유통홍보과는 지금 3년 차입니다.
아니, 소문이 자자해요.
아, 어떤 소문이요?
아, 재밌다. 춤을 잘 춘다. 노래 잘한다. 그래서 저희가 이분이 얼마나 재밌고 얼마나 위트가 있으신지 또 확인부터 좀 해볼게요.
네.
순발력을 좀 확인하기 위해서 조기 이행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기. 아, 예.
조!
조기는 한림수협이 최고입니다.
기!
기똥차입니다, 맛이.
안녕하십니까. 한림수협의 박봉순 계장입니다.
홍보과에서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저희 조합원들이 잡아온 수산물을 이제 안전하게 팔 수 있게끔 그런 역할도 하고 신선한 그 수산물을 소비자한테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일 홍보를 많이 하고 있다는 게 조기죠?
그렇죠. 예.
우리 저희 카메라 보시면서 조기 홍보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어쨌든 우리 조기가 제주 연근에서 제일 많이 잡히는 생선이고 또 제주도에서 우리 한림수협에서 제일 많이 수확하는 그런 생선입니다.
네.
예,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CF처럼 제주 조기 맛있어요. 좀 한마디 좀 현빈이나 원빈처럼.
제주 참조기 참 맛있습니다.
별이 5개, 지느러미가 5개.
<laughs>
아니 인터뷰하고 있는데 갑자기 4층에 뭐 볼 거 있다.
네. 아, 여기가 저희 그 FC 동해 여기가 좀 핵심적인 햇삽 가공시설을 갖추고 있는 햇삽.
여길 봐야 된다. 햇삽 가공시설.
예, 위생, 예. 그래서 그쪽은 일반인 출입이 제한됩니다. 그래서 여기 4층 관란으로 제가 모시고 왔습니다.
아, 저희가 아무리 방송이어도.
아, 예.
여기가 이제
예, 저기 통에 보면은 지금 녹차 방어 작업하고 있네요.
아, 녹차방어 지금.
예.
아, 저쪽이 지금 고기가 집어넣으면
예. 고기를 집어넣으면은 저 기계에서 이제 포를 뜨고 나오거든요. 예, 순살만 해서 이렇게 해서 가공하고 있습니다.
아, 신기하네.
<laughs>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준청결 지역입니다.
오.
이까지는 이제 물이 사용이 가능하고, 저쪽에 이제 청결 지역에서 물도 사용이 안 되고, 그래서 예, 저쪽에 가면은
어디? 저쪽으로 좀 여기서부터 이제 물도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청결 지역.
예, 완전 그냥 청결 지역. 예, 저쪽에서 이제 진공 포장이 이루어집니다. 예.
그러니까요. 오.
통과 후에는 이제 박스 포장해서 상품으로 더 출하하게 됩니다.
네, 아, 우리 한림수협은 진짜 정신없이 바쁘다. 그리고 사람이 좋다. 이런 것들을 많이 느꼈는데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 과정이 어떠셨어요?
예, 오늘 그 FBS 습격 사건, 예, 오늘 재밌게 즐겼고요.
네.
그리고 이곳 한림수협까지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우리 전국 최고로 가는 한림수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아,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저희가 수협중앙회에서 나온 요리를 구해줘 플러스 이것도 제가 과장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요거 이제 뭐 직접 가서
제가 뭐 받아본 적이 없는데 오늘 대단한 큰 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아, 이거 우리 식구들과 함께 쓰시라고 드린 건데 그냥 개인 선물이 돼버렸네요. 네. 뭐 잘 우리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요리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저희 함께 해봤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한림에 대해서 그리고 제주에 대해서 잘 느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무리 우리 파이팅 하면서 이 시간 좀 마무리할까요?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신선함도 한수희, 안전함도 한수희, 한림수협 화이팅!
한수희! 한수희! 파이팅! 파이팅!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행사가 취소됐대, 범규 씨.
괜찮습니다. 뭐 하루 이틀입니까?
하이 큐!
FBS 습격 사건. 여러분, 제주도 바다입니다. 제주도 바다. 또다시 여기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